강원도 평창군 봉평면에서 이천십칠 년 평창 문화제로 개최되는 메밀꽃 축제를 다녀온 영상입니다. 여기는 가산 이효섭의 메밀꽃 필 무렵이라는 소설로 널리 알려진 곳이기도 하지요. 메밀꽃 축제라 하니 메밀이나 그 꽃에 대한 축제로 알기 쉬운데, 실제로는 이 고장 출신 소설가 가산 이효석의 소설 메밀꽃 필 무렵이라는 소설의 배경에 더 중점을 둔 메밀꽃 축제입니다. 소설의 줄거리는 장돌뱅이 허생원의 첫사랑에 대한 이야기가 되는데, 첫사랑, 누구나 다 잊기 마련인 그 첫사랑의 이야기가 들을 적마다 가슴에 와서 닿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 여기 마련된 이 메밀꽃밭을 걸으면서 우리가 나이 들면서 잠들어가는 나의 감성을 이효섭의 소설 메밀꽃 필 무렵이라는 배경을 잠시나마 생각하면서 메밀꽃 향내를 맡으며 걸으면 혹시 나의 첫사랑에 대한 감성이 깨어나서 지금의 삶에 힘을 불어넣어주지 않을까요?
그대를 처음 본 순간 내 가슴 너무 떨렸어요. 그때 이미 예감했죠. 사랑에 빠질 것을. 그대의 몸짓, 그대의 미소, 다정스런 그대 목소리, 나 어떡해요. 숨이 멎을 것 같아.
남안교 맞은편인데
그대에게 빠져버렸어요.
이게 동인이하고 서생원이구나.
생각뿐이죠. 매일 역시나 기다릴 거예요.
십팔? 이천십팔?
잡아주세요. 이런 내 사랑 받아주세요.
당나귀 서생원 동이 녀석하고
그대의 몸짓 그대의 미소
한참 서쪽으로 내려왔는데 여기서 돌아서야 될까봐 첫집 가기 전에 여기서 좌측으로 들어가야 되겠구만.
그대에게 빠져버렸어요. 하루 종일 그대 생각뿐이죠. 내일 역시도 그리 보낼 거예요. 손 내밀어 잡아주세요.
이런 내 사랑 받아주세요.
하루 종일 그대 생각뿐이죠. 내일 역시도 그리 보낼 거예요. 손 내밀어 잡아주세요.
이런 내 사랑 받아주세요.
충주집은 다리 건너에 있다네. 여기 지금 이제 카페고 쭉 나가면 문학관 가는 거네. 저으로 지금 문학관 나갑니다. 즉석 사진.
달빛 아래 희미하게 보이는 그림자 님이신가 꿈이신가 날
물레방앗간에 왔어요. 장돌뱅이 허생원이 여름 더운 날 옷을 벗고 목욕을 하려고 이 물레방앗간에 들어갔다가 먼저 와서 목욕을 하던 봉평 성서방네 처녀와 마주치게 되는데 처음에야 깜짝 놀랐겠지만 사람이라는 게 어디 그런가, 그렇게 연이 되어 하룻밤을 지나는 첫사랑의 경험을 가지게 되는 허생원. 그때의 첫사랑을 잊지 못해 어려울 때나 힘들 때는 그 힘으로 살아가는 중인데 연이 만나 동행하게 되는 장돌뱅이 동이에게 첫사랑 이야기를 나누다가 동이 어머니도 봉평 사람이고 그리고 동이도 자기와 같이 왼손잡이라는 걸 알게 되면서 혹시 그때 그 처녀의 아들이 아닌가 하는 의심을 갖게 됩니다. 어이쿠, 깜짝 놀랐네.
돌아와줘요, 돌아와줘요, 나를 잊지 말아줘요.
물레방앗간 길은 산에 올라가는 길이네.
물소리에 바람소리에 세월이 흘러가도 돌아와줘요, 돌아와줘요, 나를 잊지 말아줘요.
좋아요. 절로 들어가서 오른쪽으로 나오라는데
나를 잊지 말아줘요. 나를 잊지 말아줘요.
여기는 입장료가 있다는데 아유, 속사진 한 번씩 찍어주시면. 아유, 잠깐요. 아유, 죄송합니다. 자, 하나, 둘. 오케이. 나갑니다. 문학관은 가서 올라와야 되는데 한 이삼십 분 걸릴 것 같다는데 왕복. 이 길 따라오다가 축대산 끝에 여기에 올라가는 길 이어서 문학관. 아쉬움에 포은 그림으로 이효석 생가터를 삽입했습니다. 오백구십오 미터 가파른 길로 우측에서 사면길로 올라가는 길하고 만나서 아무 글씨도 없는 데크길을 건너가는구만. 앞에 전망대가 있어요.
정말 좀 비슷. 일에 대한
전망대에서 내려다본 봉평마을.
진득한 그러니까 지하철 보고 저보려고 이렇게 다시 찾아왔는데 제가 스타일 감성 한마디 많이 좀 섭섭해하실 거 아니에요, 그죠?
네.
뒤뜰인데 시상식장이고 문학비 가는 길인데 그 뒤 산으로 올라가네. 해발 육백 미터에서 내려갑니다. 문학관에서 본 남쪽에 정자 앞에 올라왔던 길이고 왼쪽 길로 갑니다. 이건 비탈길이요. 오백칠십오 미터의 물레방앗간 있는 데로 내려왔는데 앞에 문학길 등산로 남안교를 건너갑니다. 저 건너편이 주차장이야. 소설 속에 나오는 허생원과 동이가 이 충주집이라는 객주집에서 투숙할 때 허생원의 당나귀가 달아났다는 말로 따귀를 맞은 게 인연이 돼서 서로 이야기를 하는데, 이야기 중에 제천에 살았던 동이가 홀어머니 밑에서 의붓아버지 밑에서 살다가 집을 나와 장돌뱅이가 된 걸 알게 되고, 어머니는 봉평이 친정이었다는 걸 말하는데 동이가 자기와 같이 왼손잡이라는 걸 알게 되죠. 다리를 막 건너왔어.
오늘 그걸 우리 총무님이 잘 이렇게 저, 어, 잘 버무리셔가지고 오늘 안주를 잘.